계약서 쓰실 때 참고할 수 있게끔 계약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동일한 조건으로 하는 경우에는 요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위에 소재지 적으시고요. 금액 보증금 적으시고 그 밑에 본 계약 언제부터 언제까지고 전세금이 얼마고 그리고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해서 계약하기로 한다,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본 계약의 기존 내역에 있는 효력은 그대로 유지토록 한다. 이 내용이 핵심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계약서 양식을 하나 올려드릴게요. 다운 받으셔서 직접 쓰셔도 크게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기존 계약서에서요, 변동이 없다고 하면 직접 자필로 해서 내용을 간단히 쓸 수 있습니다. 그것도 제가 샘플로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 꼭 계약서를 안 쓰셔도 밑에 자필로 해서 연장 기간이나 이제 핵심 내용만 적으셔서 두 분이 그냥 도장 찍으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선생님, 제가 가끔 가다가 공인중개사분들 도장이 안 찍혀있는 계약서들을 제가 몇 번 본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계약서들은 어떤 경우에 작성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선은 뭐 임대인, 임차인 쌍방 합의에 의해서 묵시적 갱신은 아닌데 문자로 통보하고 이런 거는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동일한 조건으로 해서 개업공인중개사에 날인은 넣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대필이라고 해서 금액이 조금 더 이제 저렴하다고 <laughs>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렇게 인장이 안 찍혀있는 계약서는 이 법적으로도 효력이 없지 않나요?
네. 아닙니다. 그냥 뭐 직거래 한 거로 보시면 되고 법적으로는 아무 문제는 없고요. 은행 같은 경우에는 꼭 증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개업공인중개사의 그 도장, 날인이 들어가지 않으면 거의 대부분 은행에서 대출 진행이 조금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세자금 대출 받으시는 분들 중에서 직거래 사이트로 해서 거래하시는 분들은요, 밑에 명판이 없으면 거의 안 된다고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꼭 개업공인중개사의 도장 날인이 들어간 거로 해서 계약서가 들어가야 됩니다. 네, 감액계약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재계약서 쓸 때는요, 계약금을요, 기존 보증금으로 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증금이 3억인데요, 계약금도 3억이에요. 왜냐하면 기존 보증금을 계약금으로 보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밑에 이제 특약사항 보시면 두 번째 줄 볼게요. 본계약은 22년 8월 31일부터 24년 8월 31일까지, 그리고 전세보증금 3억 5천에 대해서 쓴 계약서이고요. 임대인, 임차인 쌍방 합의로 기존 계약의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하여 보증금 중 5천만 원을 감액하여 전세금 3억으로 계약을 하기로 한다. 기존에 3억 5천이었고요. 이번에 감액을 하면서 5천만 원을 지금 줄인 상황입니다. 임대인은 이 감액된 보증금을 잔금일 8월 31일까지 임차인에게 반환키로 하고요. 임차인의 반환 계좌 그리고 은행을 밑에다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본 계약은 기존 계약의 대항력, 효력을 유지하기로 계약입니다 라고 놓고요. 밑에 잔금일을 다시 한번 2024년 8월 31일 이렇게 지금 넣어드렸습니다. 재계약하시면서 보증금하고 월세하고 뭐 조금 줄고 늘고 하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샘플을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지금 이 계약서의 지금 내용은 기존에는 1억에 80에 살고 계셨어요. 그런데 이제 갱신권 쓰시면서 임대인하고 협의해서 보증금은 올리고 월세는 조금 줄이는 지금 방향으로 지금 계약을 하셨고요. 이런 경우에는 보증금 1억 3천으로 올릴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기존 가지고 있던 전세 보증금이 계약금이 된다고요. 계약금 1억이고요. 그럼 잔금일 날 부족한 3천만 원 보증금 주시면 되고, 월세는 지금 80에서 70으로 줄었죠. 그래서 70으로 지금 넣어서 지금 계약서에 작성을 했습니다. 밑에 특약사항 두 번째 줄 보시면 본 계약은 22년 8월 31일부터 24년 8월 30일 기존 계약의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하여 보증금 중 1억 3천 그리고 임차료 70만 원으로 협의해서 계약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증액된 보증금 3천만 원은 8월 31일까지 임대인 계좌로 입금키로 한다. 그리고 현재 무융자 상태이기 때문에 잔금일 2길까지 추가 근저당이나 기타 제한물건 설정을 금한다. 그리고 기존 계약의 대항력 효력을 유지키로 한다. 이렇게 해서 계약서를 쓰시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요즘 또 많이 대두되는 문제일 것 같기도 한데 2년 잘 계약을 해서 살고 있다가 만료점이 돼서 나가려고 해요.
네.
요즘에 집이 워낙 잘 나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임대인분이 보증금을 빼줄 돈은 지금 없으셨는지 만료점까지는 보증금 돌려주기가 어려울 것 같다라고 하는 경우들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언제 이 집이 빠질지 알 수 없는 상황이긴 해서 이게 뭐 단기로 끝날지 장기까지 가야 될지 뭐 알 수 없지만 전세자금 대출을 새롭게 다시 받으셔야 될 텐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저희 그 실무에서 이거 상담 진짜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올 7월인데요.
네.
올 2월부터 그 나가겠다고 통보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실제로 있었던 건데, 근데 지금까지 집이 안 빠졌대요. 그리고 임대인도 지금 돈을 지금 줄 수 없는 상황이고 새로운 임차인 맞추라고 하는데 은행에서 이제 서류를 자꾸 제출을 하라고 하니까 이런 경우에 이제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하는데, 이럴 때는 그 임대인하고 협의를 봐서요. 계약 기간을 좀 정하셔야 됩니다. 꼭 계약서에다가 보증금 미지급으로 인해서 언제까지 계약을 연장하는 것이다, 이렇게 쓰셔야 되고요. 제가 이제 이 부분 때문에 이제 은행에 한번 문의는 했어요. 그렇게 이제 특정 기간을 넣어서 하는 경우에도 대출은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2년 다시 재연장 하시지 말고 임대인하고 협의한 날짜로 해서 그때까지 쓰시고, 또 임대인한테도 그 날짜까지 안 되면 죄송하지만 나도 이제 뭐 법적인 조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하시고 계약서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세자금 대출 만약에 추가로 연장을 해야 되는 상황일 때 불가피하게 단기로 지내야 되는 상황에서도 은행에서는 허용을 해주는 경우가 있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죠.
네. 네. 네, 맞아요. 해준다고는 하셨는데 은행마다 상이한 거는 꼭 알고 계셔야 하거든요.
재계약 때 필요한 계약서를 더보기란에 올려드릴게요. 필요하시면 가져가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필로 해서 계약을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잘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권소희 대표였습니다.
선생님, 근데 이거 더보기 어떻게 올려요?
네. 몰라, 남들은 다 더보기에다 해요.
아, 그래요?
네, 난 그거 부장님이.
<laughs> 이거.